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화 있을진저로 이어지고 있는 심판과 경고의 말씀의 연속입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이 되는 역사적 상황은 BC 701년 앗수르 왕 산헤립이 예루살렘을 위협하고 있는 상황 가운데 주신 말씀입니다. 이때는 히스기야 왕의 시대였죠. 앗수르라는 외세의 위협으로 유다 왕국은 국가적 위기를 맞이했습니다. 이 위기에 유다 왕국은 외교, 동맹, 동맹 외교라는 방안을 통해서 국가적 활로를 찾으려 했습니다. 북쪽 앗수르 위협에 대응해서 남방 이집트 세력을 손을 잡고 국가의 안전 문제를 해결하려 한 것이죠. 이에 대하여서 하나님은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서 말씀하십니다. 책망하고 꾸짖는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패역한 자식들은 화 있을진저 그들이 계교를 베푸나 나로 말미암지 아니하며 맹약을 맺으나 나의 영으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죄에 죄를 더하도다. 그들이 바로의 세력 아래서 스스로 강하려 하며 애굽의 그늘에 피하려 하여 애굽으로 내려갔으되 나의 입에 묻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므로 바로의 세력이 너희의 수치가 되며 애굽의 그늘에 피함이 너희의 수욕이 될 것이라. 하나님이 무엇에 관하여서 화를 선포하셨습니까? 하나님으로 말미암지 않은 계획, 하나님의 영으로 말미암지 않은 맹약, 하나님께 묻지 않고 애굽을 의지하러 내려간 것에 대하여서 화를 선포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묻지 않고 애굽을 의지하기 위하여 달려간 너희 발걸음, 그것이 바로 너희의 수치와 수욕이 될 것이다. 바로가, 이집트가 너희의 수치가 될 것이고 수욕이 될 것이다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내가 내 나름대로 최선을 다했는데 그 결과가 꽝이라면 얼마나 허망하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지금 너희의 모든 계획과 노력이 꽝임을 확인하게 될 것이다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애써서 맺은 조약과 동맹이 꽝임을 확인하게 될 것이다. 너희가 스스로를 구하기 위하여 다름박질한 그 다름박질이 꽝임을 확인하게 될 것이다 말씀하십니다. 나는 세상 사람들의 성공 방식과 생존 방식을 보고 똑같이 따라했는데 왜 나는 똑같이 성공이나 생존이란 결과를 얻지 못하는가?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때로 우리를 당황하게 하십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특별하게 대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성도인 우리들을 특별하게 대하신다는 사실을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에게는 우리의 생존과 우리의 번영 매우 중요하고 필수적인 것일 수 있습니다. 우리의 성공과 행복이 우리의 주요 관심사가 되는 것 자연스러운 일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관심은 좀 다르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성공이나 우리의 행복에 관심이 없다는 말이 아니지요. 하나님은 그것보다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더 근본적으로 생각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들이 하나님이 누구시며 어떤 분이신지를 잘 알기를 원하십니다. 모든 복의 근원이 하나님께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의 생명과 생존과 번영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인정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을 떠난 인생이 하나님 밖에서 추구하는 모든 것들이 허망한 것이라는 사실을 하나님은 알기를 원하십니다. 이사야서의 핵심 메시지 중에 하나가 이스라엘의 구원자는 과연 누구인가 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여러분의 구원자는 누구입니까? 라고 질문한다면 여러분은 분명히 바른 대답을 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의 창조자이신 하나님, 그분이 우리의 구원자이십니다. 라고 대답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나에게 생명을 주신 그분이 내 생명을 지키시는 분이시며 또한 내 생명을 살리시는 분이시기도 하다. 이렇게 대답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그것을 몰랐을까요? 그들도 그것을 알았습니다. 그런데 왜 그들은 국가적인 위험 앞에서 하나님과 의논하지 않습니까? 그들은 하나님에 대한 지식을 그들의 머리 한쪽에만 기억해 놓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성전 안에만 계시는 하나님으로 한정시켰습니다. 종교는 종교고 정치는 정치다 라고 생각한 것이죠. 믿음은 믿음이고 사업은 사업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더러 있지 않습니까?
그들은 여호와 하나님을 성전에 갇혀 계시는 하나님으로 만들었습니다. 이것은 이방신을 섬기는 사람들이 소위 신전 종교를 행하는 행태와 아주 흡사합니다. 그들은 예배는 성전에서 그리고 정치는 궁전에서 라고 생각했죠. 하나님의 자리는 축소시켜 놓고 자신들의 영역은 확장시켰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혹시 우리는 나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하나님 없이도 기대할 수 있는 성공, 하나님 없이도 도출될 수 있는 열매와 결과에 익숙해져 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이런 방향으로 익숙해지는 것을 매우 경계하십니다. 그리고 그것을 적극적으로 막으십니다. 그 길로 달려간 결과가 꽝이라는 사실을 직면하게 하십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또 다른 한 방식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에 재미있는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는 근본 애굽으로부터 단절하고 애굽을 탈출해 온 것으로 시작된 나라가 아니었습니까? 그런데 이 나라가 위기에 빠지자 다시 그 단절하고 나온 그 나라를 향해 도움을 청하며 달려가고 있습니다. 그것도 각종 보물과 재물과 모든 귀한 것들을 바리바리 쌓아 짊어지고 애굽을 향해 달려갑니다. 도움을 구하러 갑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애굽의 도움이 헛되고 무익할 것이라 말씀하시죠. 하나님은 이 애굽을 가만히 앉은 라합이라 말씀하지 않습니까? 이 라합은 고대 근동 신화에 나오는 무시무시한 힘을 가진 바다 괴물을 일컫는 말입니다. 유다는 이 짐승의 힘을 빌리러 가지만 사실 이 짐승은 아무 힘도 없는 종이 호랑이일 뿐입니다. 하나님은 왜 헛된 것으로 헛된 다름질을 하는 자들에게 너희들이 패역한 자식이라 말씀하십니까? 그들은 왜 패역한 자리로 떨어져 있는 것입니까? 그들이 패역한 자리로 떨어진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들이 그렇게 된 이유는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과 맺은 잘못된 관계 때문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싫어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적극적으로 거부했습니다. 심지어 자신들의 귀에 거슬리는 이야기는 이제 하지 말라고 말합니다.
10절의 말씀입니다. 그들이 선견자에게 이르기를 선견하지 말라. 선지자들에게 이르기를 우리에게 바른 것을 보이지 말라. 우리에게 부드러운 말을 하라. 거짓된 것을 보이라. 너희는 바른 길을 버리며 첩경에서 돌이키라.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를 우리 앞에서 떠나시게 하라 하는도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을 듣지 않는 자에게 임하는 형통은 없습니다. 하나님을 듣는 것이 경건의 기본입니다. 말씀에 귀 기울이지 않는 자에게 기대되는 미래는 꽝일 뿐입니다. 듣는 것이 곧 믿음이고 귀 기울이는 것이 신뢰요, 또한 사랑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며 그분을 잠잠히 기다리는 자에게 하나님의 구원이 임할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잠잠히 신뢰하며 기다리는 것, 그것이 믿음의 실력입니다. 오늘도 여기저기서 쏟아져 나오는 불안한 소식들 가운데서 잠잠히 하나님을 바라고 기다리는 믿음의 실력, 믿음의 힘을 경험하며 누리는 한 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